안녕하세요. 호연티비 호연입니다. 네, 오늘은 슈퍼 버니맨이라는 게임을 찍어볼 건데요. 와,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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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원판부터 출발! 고고쌩! 와, 제가 이 핑크색 분홍 토끼군요. 어, 둘, 어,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뒤에도 길이 있어. 점프! 점프, 점프! 아, 이게 되는 것 같지가 않네? 헐. 와, 이게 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, 여러분들. 실제로 유튜브에서 보는 거랑. 와, 점프를 뛰면 앞으로 가죠. 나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. 와, 이거 미끄러지네, 잘. 헛! 하나, 둘, 헛. 하나, 둘, 헛. 하나, 둘, 헛. 하나, 둘, 헛. 아. 다시 뒤로. 얌얌 먹고. 오케이. 브레이크 잘 잡았고. 그 다음에 위로 뚜다 뚜다. 여길로 뚜다. 여길로 뚜다. 다시 앞으로 가서 이거 어떻게 했지? 아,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. 잠깐만, 아, 처음부터 하는 거야? 아, 내가 지금 이걸 잘 이해를 못했는데? 아, 그건 처음 하는 거구나. 도는 게 아니라. 달려라. 어둠을 헤치고. 헛! 에이, 그냥 가는 게 더 낫겠다. 합하겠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? 점프! 아, 점프를 하지 말자. 그래, 좋은 생각이야. 들어간다! 초판은 아주 어, 쉽게 깼지 못했지만 그래도 쉽게 깼습니다. 응? 어! 오케이! 순수 저쪽으로 뛰는 것 같은데? 자, 하나. 나만 믿는다, 호연. 자, 이제 시작. 아, 응, 괜찮아, 괜찮아. 간다! 위로 점프! 아, 점프! 위로 점프! 점프, 점프! 와, 이게 쉬울지가 않... 잠깐만, 뚜다! <laughs> 아주 짧은 다리에 다리 찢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기다려봐! 쭉. 으아! 아, 아, 잠깐만. 아, 어려워. 역시 어려워. 오! 나 익숙해졌었는데? 오케이! 아! 아! 잠깐만, 이건 다시 할게요. 다시, 다시. 저거 앞으로 갔어야 됐어. 흥. 자! 어, 잠깐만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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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그냥 가겠습니다. 음, 요쪽에서는 이쪽으로 갔다가, 오케이. 어, 다시. 오케이. 아. 으.
오케이! 오케이! 한쪽이 안 되면 다른 쪽으로 하면 됩니다. 차! 아, 안 돼. 자, 가보자, 가보자. 잠깐만. 이렇게 갔다가 브레이크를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서 저쪽 당근을 먹으면 되고, 오, 그 다음에 뚜다. 아이고, 다시 도전! 어, 도전! 뚜다. <laughs> 다시! 자, 이제 시작이야. 잠깐만, 잠깐만. 뚜다! 오케이. 뚜다! 뚜다! 어려워, 이쪽까지 갔는데. 어, 그냥 가. 그냥 굴르고 굴르고. 어디까지 갔니? 당근. <gasps> 어, 시공간에. 잠깐만. 어. 헤이! 쪼잉. 이쪽으로. 또 이쪽으로. 오케이. 잠깐만, 여기서 점프! 아. 오케이. 이쪽까지 왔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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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됐다. 짝짝짝. 짝짝. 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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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짜라짜라짜짜짜. 아이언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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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불꽃, 불꽃 슛. 음, 음. 아이언맨. 오케이. 훗! 오케이. 흐아! 나의 최고급, 어, 어, 불꽃 슛이었다. 점프! 점프! 아우! 점프! 또잉! 또잉! 아! 아! 머리 치워! 머리 치워! 저기 시공간에 폭포가 있다고! 아, 뚱뚱해서 못 들어가? 점프! 아! 점프! 오케이! 내 머리가 버티고 있어. 아! 오케이! 시공간의 폭포는 정말 최고야! 오케이. 냐냐. 잠깐만. 여기서 뒤로 가면 뭐가 있을 거야. 어, 이쪽까지 올라온 보람이 있는데 뭐라도 있을 거라고. 오케이! 역시 나의 나의 어 나의 기술! 아니, 초기술! 초귀하. 어, 다시 점프! 다, 다시 점프! 다, 다시 점프! 자! 내 머리 치고 그냥 잠깐만. 핫! 아! 핫! 핫! 아!
으, 으, 으. 아! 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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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냥 당근 버리자. 그래. 어. 당근 버리는 거야. 그래, 좋았어. 자, 여기서 점프 하다가 뒤로 갔네. 여러분 답답하셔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요. 본 것처럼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. 여러분들도 이거 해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. 이거 얼마나 어려운 게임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. 이거 얼마나 어려운 게임인지. 저도 처음에 유튜브 보고는 안 어려울 줄 알았는데 어, 이렇게 힘들다니 최고. 자, 저쪽으로 점프! 어! 어! 괜찮아. 자연스러웠어. 자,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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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저쪽으로 불꽃슛! 불꽃슛! 아, 여기서. 자, 여기서 점프! 자, 당근 버리지 말자. 그래! 갑자기 태도가 바뀌었어. 그래, 당근 버리지 말아야 돼. 당근은 소중한 거야. 아, 그냥 당근 버릴까? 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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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 무슨. 으아, 이러다가 갑자기 불꽃! 그렇게 호연이는 당근을 안 먹었다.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서 점프를 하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가 되죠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점프를 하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가 돼서 별 한 개를 얻습니다. 아니, 동전 한 개. 자, 다시. 여기서는 어, 여기서 가시가 나와버렸어. 괜찮아. 간다. 어, 아니 닿는데 그냥 조금 살짝 현열 점프! 아, 어, 현열했어. 괜찮아. 현열한 거야. 점프! 현열을 너무 많이 했다. 괜찮아. 괜찮아. 난 고인물이야. 점프! 아! 아! 괜찮아. 현열. 너무 고여서 썩은 것 같다. 괜찮아. 괜찮아. 다시 가. 다시 가. 뭐가 괜찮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점프! 다시, 다시 점프! 어, 어, 다, 다시 현열했어! 오케이. 난 현열을 많이 하지. 어, 이번엔 진짜 현열. 아, 이번에는 어, 그것도 할 수 있던데? 그거.
아, 이건 아니구나. 알겠습니다. 전화. 응? 응, 응, 그렇구만. 알겠어. 그냥 가! 딴딴딴. 나는야 분홍색 토끼. 어, 가시를 만났다. 그냥 어, 한 번에 불꽃 점프! 다시 불꽃 점프! 어, 현열. 어, 다시 불꽃 점프! 아우, 내 겁이. 점프! 또 점프! 또 점프! 괜찮아? 이렇게 해가지고 홀! 오케이. 으아! 괜찮아, 호연아. 넌 자랑스러운 어, 토끼야. 응? 내가 토끼였다니. 내가 토끼라니. 얼굴 현열. 헛! 어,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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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디로 가는 거야? 다시. 헛! 오케이. 오케이. 잠깐만. 헛! 오케이. 잠깐만, 여기, 여기 고나에 있던데? 헛! 오케이. 잠깐만 멈추고, 이쪽으로 갔다가, 이쪽으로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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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오케이. 살았다. 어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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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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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당근 왜 저기? 그것이 알고 싶다. 저기는 어떻게 갈까요? 뚜다, 뚜다, 뚜다. 덜썩. 뚜다. 뚜다. 이쪽으로? 어, 아파. 어, 아파. 내 피. 어, 미끄러지고 있어. 뚜다, 뚜다. 아, 저 세상. 응, 아니야. 괜찮아. 나는 할 수 있어. 이쪽으로 점프! 덜썩. 점프하자마자 철석을 했구나. 캬! 아, 괜찮아. 난 살았어. 아니, 저 정도 피 깎였다고 죽습니까? 네? 네? 아, 죽을 만큼 아파요. 네. 피를 뽑으면 아프죠? 네. 지금이다! 아! 아니, 그래도 이건 너무했는데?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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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고 말까, 던지고 말까, 던지고 말까, 던지고 말까, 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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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, 던져, 하! 던지고 말까, 던지고 말까, 던지고 말까, 던지고 말까, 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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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, 던져! 푸악.
음, 다시 살아나 호연이. 오뚜기 준비 후, 오뚜기 발사 후. 던지고 말까 던지고 말까 던지고 말까 던지고 말까 던 던 던 던. 아포 던져 던져. 미안해 토끼야. 아, 저기 이게 보는 만큼 쉬운 게 아니에요. 괜찮아. 잘 내 거야. 아, 괜찮아. 괜찮아, 호연아. 너는 저기를 뛰어넘을 수 있는 자격이 있어, 있어. 충분히 있어. 어, 왜 뒤로 가는 거 같지? 넌 자격이, 이, 이, 이. 괜찮아, 넌 자격이 있어. 자! 이단 점프! 오케이. 야! 아. 음, 으, 이쪽으로? 그 다음에, 이쪽으로? 오, 어떻게 해야지? 그 다음에, 요, 아우! 괜찮아, 호연아? 너 마음 내키는 대로 하면 돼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요, 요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, 이쪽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! 내 점프 기능이. 이건 컨트롤이 중요하다. 갑자기? 이건 컨트롤이 중요한 싸움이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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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무 일도 없었어요. 음. 에, 에, 또 아무 일도 어, 없었어. 요! 아, 왔다. 없었어요! 없었어. 요! 이, 요! 요! 이, 요! 요! 살려주세요! 음, 예, 아, 저의 점선이요? 잘 모르겠어요. 아, 진짜로 잘 모르겠어요. 아, 진짜로. 이거, 어, 별점 주기가 조금 애매해요. 아, 네. 지금 엉덩이가 껴버렸어요. 아, 네. 너무 뚱뚱해서 죽어버렸어요. 그거랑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요. 예. 여기서 제가 걸린다면 구독과 좋아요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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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! 아, 걸렸다. 응, 응, 응. 일부러 걸린 거 아니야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!
에, 오케이. 음, 아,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내가 현실 부정을 하고 싶다. 에, 에, 다시 점프! 점프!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. 어, 괜찮아. 현열 점프. 아, 다시 점프. 아, 아니 어떻게 넘어가지 저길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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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오케이. 어, 오케이. 아, 달 뻔했는데 내가 왜 거기 있어? 뒤로 가서. 자, 간다. 자, 자, 간다. 자, 간다. 자. 아이고. 네, 오늘은 바로 슈퍼버니맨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아, 슈퍼버니라는 게임, 뭐, 이상한 도끼들이 이렇게 불시작해가지고, 빰빠빠빰, 내 엉덩이, 뿌, 뿌리삐리, 빠빠우. 오, 한번 해봤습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. 알람 설정도 딸랑딸랑. 그럼, 안녕. 다음에 또 만나.